내렸어요, 하나. 한 명 일단 봤음. 집이나 이쪽. 정확한 건 아니고 대략. 뭐 내 집에 있는 것 같은데? 내 앞집인가? 총 좀. 나 권총을 먹음. 제 앞집인 것 같아요. 가까워 소리. 일 번 핑. 내렸다. 제 앞에 붙는다. 집으로.
들어왔어요, 이 층?
두 명?
아, 또 들어왔네? 올라가.
기절. 하나 위에.
끝.
나이스. 여기 있다. 이 층. 핑. 어, 이거 잘 쏘는데? 핵인가?
한 명 아까 이 층 있던 것 같아.
이 층은 있고. 한 대. 이 층 한 대. 발 앞에 있다, 사람. 와, 베릴 먹었다. 베릴로 이거 들어야 되겠는데, 총을? 탄이 너무 없어, 오 탄.
아래 하나 뛰어요?
오케이. 하나 기절. 간 거 보소. 집 앞이었죠? 있다.
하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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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음악을 좀 더 챙기고 싶은데.
기절이에요?
오케이.
이번 편.
이 번 핑 확인. 왼쪽 라인도 있다. 뒤에.
네.
자기장 밖에 캐피. 머리 깠어요. 엠케이인데 저거? 나무 뒤.
필 저거. 경박 뜨나? 폭. 폭 같은데? 앞에? 뭐야, 이 폭.
앞에 기절.
나이스. 경박 떴다. 쟤 맞나? 경박인가 저거?
경박, 네, 어, 떴어요.
그 쟤가, 걔가 경박 맞나? 내가 올라가야겠다. 언덕 올라가. 저 자기장 있나? 여기 연막 사람. 연막 사람. 여기도 사람 있고.
바이. 나, 나무로 갔어.
뛴다 위에. 저 언덕 위에. 저 능선에 있어요 뒤에. 있다. 두 명 위에 두 명. 한 대. 길리 한 대 맞췄고. 얘네 위로 올라 깎은 것 같고 많이. 얘네 여기쯤 쓸 것 같고 아까 걔네들. 이 언덕 좀 깎아도 될 듯? 여기. 깎아서 올라가면 뒤치기 하겠는데? 보인다 핑. 두 명? 걔네들 아까 걔네들. 각 나오면 같이 쏘죠? 전 쏠 수 있음. 쏩, 쏩니다. 개피. 기절. 하나 더 있었는데. 푸시하죠? 있다. 온다. 뛰어온다. 여기 핑. 끝. 얘네 끝. 밑에 있을 거야 얘네들. 왼쪽으로 좀 깎아도 됨. 두 명 남았다. 제가 위쪽으로 깎을게요. 아래로 깎아줘요. 앞에 연막, 연막 날아왔다. 여기, 여기 나무인 듯. 앞으로 들어가야 돼, 자기장. 저기 있다. 하나 개피, 여기 나무.
답이다. 아닌가?
연막 쪽.
아, 답이다. 자기장 박, 바위 쪽에. 답.
바위 쪽. 뒤로 깎아야 되겠는데?
하나 더?
어딨지? 와, 오,
어, 이번엔 칠 킬이야.
와, 이 치킨. 나이스.